뜨거운 여름방학에 활력을 불어넣어줄 농촌 봉사활동이 가천대학교 메디컬 캠퍼스에 돌아왔습니다. 칠월 십일부터 칠월 십이일까지 삼 일간 인천광역시 강화도에서 농촌 봉사활동 에헤라디아 농촌으로 모여봅세가 진행됐습니다. 무더운 여름날 설레는 마음으로 강화도로 간 학우들, 어떤 일을 했을까요? 먼저 강화도 포도농가의 일손을 돕는 활동이 진행됐고, 학우들은 마을 주민분들의 일을 도우며 뜻깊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일이 끝난 후에는 시원한 수박을 잘라 먹으며 달콤한 휴식을 만끽했습니다. 이후 조별활동과 게임을 하며 신나는 레크레이션이 진행됐습니다. 학우들은 이번 봉사활동을 통해 농촌의 부족한 일손을 돕고 추억을 쌓으며 즐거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다채로운 활동을 하며 알차고 보람있었던 농촌 봉사활동. 앞으로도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뜨겁던 여름이 지나고 가을이라는 새로운 계절을 준비해야 할 구월. 가천대학교 메디컬 캠퍼스에도 새로운 시작의 준비를 알리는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구월 사일 약학대학 소강당에서 제육 회 고니어미터 선서식이 열렸습니다. 고니어미터 선서식이란 물리치료학과만의 특별한 행사로 물리치료학과 사 학년 학우들이 선서를 통해 올바른 마음가짐을 다지며 진정한 물리치료사로 발돋움을 하는 행사입니다. 선서식에 앞서 가천대학교 의과학대학장 임재길 학장의 개회사를 들어볼까요?
여러분들이 아, 우리 환자들의 정확한 움직임을 제대로 평가해서 제대로 치료할 수 있는 전문가가 되기 위한 시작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이후 선서식과 핀수여식이 진행됐는데 미래의 진정한 물리치료사로서 준비를 마친 학우들의 모습을 보러 가실까요? 가을의 파란 하늘처럼 한없이 맑을 물리치료학과 학우들의 앞날을 응원합니다.
선선한 바람이 불어오는 구월의 어느 날, 가천대학교 메디컬 캠퍼스에 가천문화제, 가천월야가 찾아왔습니다. 구월 이십삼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진행됐던 가천의 밤으로 다시 한번 떠나볼까요?
이번 축제는 푸드트럭, 플리마켓, 포토부스 등 다양한 행사와 퍼스널 컬러 이미지 메이킹, 가을의 오싹함을 즐길 수 있는 귀신의 집 체험으로 구성되어 학우들의 많은 관심을 모았습니다. 첫째 날 운동장에서 토크쇼 사랑의 참견을 통해 학우들의 설레는 이야기를 들어본 후 영화 삼십 일 상영으로 전야제가 펼쳐졌습니다. 둘째 날에는 사격, 굿즈, 프로모션 등 다채로운 부스들이 진행되었고, 이어서 가락, 디팩토리 등 교내 동아리 공연으로 분위기가 더욱 고조됐습니다. 이후 과학생회에서 진행한 야간 주점과 함께 가수 휘브, 로이킴의 공연으로 축제의 열기를 더했습니다. 마지막 날에는 가천대학교 글로벌 캠퍼스의 글로벌 교류 무대들이 펼쳐졌습니다. 뜨거워진 분위기 속에서 최미리 부총장이 경품 추첨 행사를 진행했고, 각 학과의 야간 주점에 방문해 학우들을 격려했습니다. 한편 중앙 무대에서는 키스 오브 라이프, 이지카이트, 정수민, 자이언티의 공연을 끝으로 뜨거웠던 축제가 막을 내렸습니다. 가을의 시작과 함께 진행된 가천의 달이 비췄던 가천문화제, 가천월야. 학우들에게 달빛 같은 기억으로 오래도록 남길 바랍니다.